인천 영종도 마시안해변 갯벌체험 갔던 날입니다. 출발하기 전 꼭 물때 시간을 확인하고 사전에 장갑, 호미, 양말, 썰매, 그리고 래시가드 등도 준비해서 입고 갔었어요. 그래서 차에서 내려서 바로 갯벌 체험할 수 있도록요. 체험장으로 마시안해변을 선택한 이유는 저희가 3년 전에 처음으로 갯벌 체험을 갔을 때 기억이 너무 좋았기 때문인데, 아무래도 지금은 사람들 입소문도 많이 나고 유명해져서 저희가 갔던 날은 공휴일이기도 했고 너무 사람이 많아서 아주 힘들었었어요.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물론 주차인데요. 2차선 도로다 보니까 인근 도로에서부터 거의 주차장화 됐었고 해변가 앞쪽은 양쪽으로 다 주차가 돼 있어서 움직이기도 힘들었어요. 일찍 조개를 캐시고 나오는 분들께 먼저 양해를 구하고 그분들을 따라가서 차가 나가는 거 보고 그 자리에 저희가 주차할 수 있었어요. 주차를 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입장해야 되는 줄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입장하는 방법은 현장 결제와 전날까지 인터넷으로 사전 결제를 할 수 있는데, 현장 결제는 그 자리에서 현금을 내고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한데, 사전 결제는 했던 사람의 이름을 확인하고 그 찾는 과정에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원성이 아주 아주 많았습니다.
장화 거치대와 썰매 거치대에는 이미 모든 사람들이 대여를 다 해가서 동이 나 있어서 사전에 이것저것 잘 챙겨간 저 스스로를 칭찬했답니다. 자, 이제 갯벌 체험하러 들어갑니다. 입장할 때 받았던 형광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갯벌로 다 퍼져나가다 보니까 정말 조개류보다는 사람이 더 많은 그런 진풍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한적하던 그늘막은 이미 사람들의 포화 상태고 텐트까지 더해져서 그야말로 발 디딜 틈 없는 그런 해변이었고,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 갯벌에서도 조개를 캐기 힘들어서 이왕이면 갯벌 트랙터를 타고 멀리까지 나가서 조개를 캐는 사람들이 수확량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체험을 하다 보면 조개류 외에도 다른 여러 생물들이 많이 보이는데 아이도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제가 답을 못 해줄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갯벌 탐험하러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있는 이런 상식들을 먼저 부모님이 익히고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생태 보호를 위해서 한쪽 갯벌은 폐쇄를 해뒀는데 조개를 캐고자 하는 욕심이 많은 일부 어른들이 끊고 들어가서 그쪽에서 조개를 캐다 보니까 물론 많이 수확은 하겠지만 아이들 보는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아주 안타까웠습니다. 아무래도 나오는 시간대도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사람이 몰리는데요. 채취한 조개류를 가지고 가는 사람들, 샤워를 하는 사람들 아주 다양했는데 제대로 샤워를 한다는 생각은 그냥 포기하고 모래를 털고 저희는 그냥 차를 타고 숙소로 갔습니다. 나갈 때도 차들이 너무 막혀서 한쪽은, 그러니까 을왕리 가는 쪽 차들은 또 주차장이 됐어요. 아무래도 체험 끝나고 조개구이 먹으러 가려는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저희는 아예 반대쪽으로 용유역 쪽으로 해서 나가니까 금방 나갈 수 있었습니다.
주말 성수기 숙박요금은 그야말로 바닷가 앞은 부르는 게 값이라 저희는 에어비앤비로 알아봐서 운정 신도시의 운정역 근처 신축 빌라를 숙소로 잡았어요. 아주 깨끗하고 거실도 있고 방도 3개고 욕실도 2개, 바베큐까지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어요. 아주 개운하게 다 씻고 나서 근처 칼국수집 갔는데 칼국수집도 영종도라 그런지 아주 맛있었고 그냥 일반 칼국수집이었는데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그 주변이 신도시다 보니까 이쁜 카페나 공원이나 놀이터들도 많아서 아이들이랑 같이 놀기에 너무너무 좋았고 깨끗하고 조용하고 완전 좋았답니다. 영종도 마시안해변 갯벌 체험을 가면서 이것저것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했던 부분, 그리고 알아두면 좋을 만한 팁 같은 걸 정리해서 올려봤고요. 근데 저조차도 정작 조개 캐는 법을 제대로 숙지를 못하고 갔는데 그 방법까지 잘 익혀서 가시면 더 좋은 여행 되실 것 같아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좋아요와 구독으로 까르르 가든의 여행을 응원해 주십시오.